안녕하세요. 백점노후입니다. 여러분, 노년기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은퇴 후 삶이 기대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과 두려움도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비결을 알아보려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조지 베일런트 교수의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성숙한 감정 조절. 첫 번째는 바로 성숙한 감정 조절입니다. 노년기에는 건강 문제나 가까운 사람의 이별 같은 인생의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행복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유머로 상황을 가볍게 받아들이거나 다른 사람을 돕는 이타적인 행동이 도움이 됩니다. 감정 조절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덜어주고 삶을 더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인간관계 유지. 두 번째는 인간관계 유지입니다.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따뜻한 유대감입니다. 친구, 가족, 이웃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간단한 전화 한 통, 짧은 산책, 같이 하는 식사 등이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피하고 주변 사람들과 연결된 삶이 노년기 행복의 핵심입니다. 배우자 또는 가까운 파트너와의 관계. 세 번째는 배우자 또는 가까운 파트너와의 관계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안정된 관계는 노년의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배우자나 파트너가 없는 경우라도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깊은 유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통합 및 커뮤니티 활동. 네 번째는 사회적 통합입니다. 은퇴 후에도 커뮤니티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에 나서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동호회, 취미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면 고립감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절제된 음주 또는 금주. 다섯 번째는 절제된 음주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노년기 신체 건강과 정신적 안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절제된 음주 또는 금주는 건강을 유지하고 더 행복한 생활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꾸준한 운동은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걷기, 스트레칭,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도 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배우는 마음과 호기심 유지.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배우는 마음입니다. 노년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이 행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책을 읽고 강의를 듣는 등의 활동을 통해 인지 능력도 유지되고 삶의 활력도 생깁니다.
이렇게 노년기의 행복을 위한 일곱 가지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인간관계와 긍정적인 태도가 노년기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면 노년 생활이 더 즐거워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